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it, gotta keep it, gotta keep it.
안녕하세요. 패서프로 최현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랑입니다.
패기기.
네, 안녕하십니까. 신종훈 복싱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 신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신종훈 관장님 제자 꽃유리입니다.
네, 최현미 선수의 또 제자, 네, 대랑님이랑 또 이제 신종훈 복싱 클럽의 또 제자 또 꽃유리와 오늘 또 실전 스파링이 또 이렇게 잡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선수들의 또 그런 자존심 대결도 있지만 또 프로복서, 또 최현미 세계 champion, 자존심 싸움, 자존심이 걸려있는 대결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지. 열심히 하면 안 돼.
잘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네, 저는 지금 3개월 됐습니다. 관장님 밑에서 복싱 배운 지. 운동을 원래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복싱은 관장님 밑에서 처음 배웠어요.
신종훈 클럽에 저희가 가서 한번 연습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뵀었어요. 근데 그때도 굉장히 와 진짜 그냥 제가 막 저분이랑은 안 하고 싶다 할 정도로 되게 딱 봐도 강해 보였거든요. 근데 그분이랑 제가 오늘 스파링을 하네요. <laughs>
충분히 준비가 됐어요. 근데 기술이나 이런 게 준비가 안 된 게 아니라 이걸 링 위에서 사용할 수 있어야, 링 위에서 써먹을 수 있어야 이게 자기 것이 되는데 아직 배우기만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질 못하면 이거는 필요가 없는 부분이어서 제가 항상 대람이한테 얘기했지만 스파링은 뭐다?
스파링은 져도 된다.
근데 뭘 해야 된다?
하지만 내가 배운 걸 써먹고 돌아오자.
우리는 지금 대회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잖아. 그치?
인터뷰도 갑자기 <laughs> 뭐 여기 애를 다 그지?
아니 이게 스파링은 진짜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실전이기 때문에 서연 언니랑 스파링 했을 때 잘한 게 뭐다?
끝까지 한 거.
포기하지 않은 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거.
오늘 내가 원하는 건 뭐다?
그거 플러스 배운 기술 제대로 하나라도 써먹기.
하나라도 하고 내려면 난 오늘 칭찬해. 선수야.
오늘도
그래서 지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뭐하니? 휘둘러. 내려봐, 내려봐. 올려, 올라와. 근데 너 이상하게 그렇지. 다시, 다시, 이리 와.
원래 껴야 되는 글러브 있어?
그냥 14.
자, 나오셔서 인사하시고요.
자, 나와서 인사하고.
네, 인사하고요. 각자 코너로 돌아가세요.
보세요. 파이트 한번 해주세요. 누가 하실 거예요?
자, 끝난 파이팅!
가드 올려. 고개 숙이고. 고개 숙여. 고개 숙여. 고개 돌리지 마. 숙여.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 뛰어, 스텝. 스텝 뛰어. 가드 올려. 뭐 하는 거야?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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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내 말 안 들을 거야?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하나, 하나, 둘, 셋, 넷, 날 봐.
스톱! 오케이, 오케이.
다섯. 할 거야? 뛰어, 고! 시작.
고!
고개 숙여. 스탑, 스탑, 스탑!
스톱, 스톱!
말 안 들어요, 둘 다?
스톱, 스톱, 스톱.
말 들으세요.
스톱.
하나, 둘, 셋, 넷. 라마 너 지금 다운 두 번 뺏긴 거야.
교수님, 세컨 먼저.
고! 갑시다. 뭐하냐, 라마. 가드 올려. 서. 잽이라도 돼, 막 몰아도 돼. 맞고만 있을 거야? 가드 올려. 가. 다시. 가. 더 가.
스톱! 세컨으로.
자, 2라운드 발사! 그렇지, 앞으로. 네, 앞으로
그렇지. 받아. 그렇지. 아마 고개 숙여.
돌리는 거야.
허리 받아.
한번 돌리는 거야.
상대방 쉬잖아.
그렇지, 돌려!
그렇지.
아, 돌려, 돌리는 거야.
아니, 돌려. 쳐다보면서 걸어.
그래, 손 내지 마.
쳐다보면서 걸어.
그래도 돌리는 거야. 돌려.
그렇지. 걸어!
다시.
찜 맞았는데 왜 가만히 있어요?
그렇지.
감아.
다시.
그렇지. 들어가. 괜찮아.
연습하세요, 그래.
들어가. 자, 찜 잡을 때 받아야지.
되는 거야, 되는 거. 앞으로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그래, 쩍쩍 올려.
해. 그래, 여유롭게 봐, 여유롭게.
받으라고. 상대방 지쳤어, 라마.
주먹 내고 대는 연습해봐.
어?
피하고.
몸이 안 따라주는 거야? 너무 하는 거야?
그거 뭐가 중요해? 내가 있고, 그렇지. 야! 야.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그래. 했으면 돼. 그래, 여유. 내 말 끝까지 들으라고. 복싱에. 때린다고 피해봐. 피하는 거 대고, 그렇지 하는 거. 그래. 그런 거 원하는 거야. 주먹 낼 필요가 없다고. 피하는 거 연습을 하라고. 주먹 낼 필요 없다니까.
가자, 가자.
그래. 힘 빼고, 그렇지.
아니지.
또 움직여. 피하는 거.
밀어.
나와, 돌아.
그렇지.
내지 마.
밀어.
돌아 나와. 그래. 그래. 그리고 때리면 그래.
밀어. 그렇게 따라다니다 끝날 거야.
그래. 그런 거 좋아. 느낌 좋아.
밀어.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나와.
밀어. 자, 다시 한번 받자.
자, 마지막 15샷. 자, 준비 고.
한번 받자.
준비, 가, 가, 가.
한번 받자.
가, 가. 툭 더. 돌린다. 자, 준비, 고!
받아. 됐어. 성공! 자, 인사하고. 저 반대편 관장님한테 가서 인사하고 고생했어요. 감사해요. 돌아와. 이렇게 하는 거야. 버티는 거에 소름 돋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진짜, 아니, 울컥해가지고.
할 말이 없어?
아우, 진짜 대단하다. 진짜 고생했어요. 진짜 그, 앞질러가면서 하는 거, 지금 처음 이렇게 막방 했을 텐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난 내려갈 줄 알았어. 나는, 너도 그렇고, 대랑 씨가 예를 들어 그냥, 아이, 씨발, 안 해. 이럴 줄 알았어, 솔직히. 근데 내 끝까지 막 앞질러가면서 하는 거 보니까 나 진짜 놀랐단 말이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런 거야.
그치, 불만이야.
고생하셨습니다. 이 선수 앞에서 나를 놀리는 거야?
사람이 주인공이지 원래.
자, 여러분들, 자, 제2회전, 2차전.
하나도 못했어.
자, 훌산 별명 뭐야? 헝클.
맞아보니까 어때?
아, 저번이랑 좀 다르네요.
그치?
아, 졸라.
언니가 공격할 때는 뛰어 들어가야 된다 그랬잖아. 상대방 공격거리에서 계속 가만히 서 있으니까 그냥 움직이면서 계속 맞은 거야.
아니, 막 <clears throat> 맞고 너무
아프니까 울지 마. 우는 거 아니야. 잘했어. <laughs> 오늘 올라가 보고 너가 스파링하면서 느낀 게 뭐야? 뭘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저번부터 똑같이 느끼는 건 2라운드부터 앞에 선수님들 너무 잘 보여요. 때리면 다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그리고 근데 그때 저도 똑같이 체력이 없어요. 그래서 언니가 <laughs> 잽을 내라고 하는 건 들리는데 듣고 이렇게 내니까 안 맞아.
힘들구나.
계속.
그러니까 보이는데 힘이 드니까 닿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2라운드, 3라운드 되면 아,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네, 거리가 닿네, 보이네, 치면 닿네, 이게 보여. 처음엔 닿을 것 같지 않아요. 1라운드에는 안 닿아요. 수중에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 닿는데
선수님이 안 닿은 이유가 뭘까?
움직이니까.
그렇지. 언니가 가만히 서 있지 말랬지.
대통령배랑 경찰 준비.
대통령배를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 여병을
지금 전국 시도대한 지금 대통령배 뭐 서울 대표로 나가는 건가?
아니 그냥 여자 경찰이 되기 위해서 지금 여경.
아, 여경 준비하시는구나. 너 뭐 잘못한 거 없지?
네. 악플 안 썼어요, 저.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한 대도 못 때려서 아쉽다. <laughs>
잘하셨어요.